안녕하세요. 피피티 실무테크닉의 이희정입니다. 마름모꼴 무늬의 화려한 컬러 조합이 특징인 이 패턴을 아가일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아가일 패턴은 스코틀랜드의 대표적인 패턴으로 일반적인 체크 무늬와는 달리 니트나 양말에 주로 사용되는 패턴이죠. 저는 피피티로 아가일 패턴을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쉽게 만들어지고 다양한 컬러를 적용해 보니까 저마다 예쁜 템플릿으로 활용할 수가 있었는데요. 피피티에서 패턴을 만든다는 건 이 많은 도형을 하나하나 만드는 건 절대 아니고요. 딱 하나의 패턴 조각만 만들면 됩니다. 하나의 조각으로 큰 패턴부터 작은 패턴까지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조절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시작해 볼까요? 제가 만든 아가일 패턴들입니다. 어, 이 많은 패턴들 참 다 예쁜데요. 이 중에서 어떤 걸 해볼까요? 네, 제가 처음에 소개했었던 바로 이 패턴으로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그 패턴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러한 예, 하나의 조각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패턴 조각 하나를 이렇게 만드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이 조각을 이용해서 또 패턴을 만드는지 지금 시작해 볼게요. 자, 옆에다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준비할 것은 우리 도형 중에서 사각형이에요. 일반적인 사각형으로 큼지막하게 그려주세요. 어, 이 크기는 자, 가로와 세로, 그러니까 높이와 너비가 지금 나오는데요. 어, 저는 한 십 점 오 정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좀 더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 도형을 도형 서식에서요. 네, 이런 스타일로 예, 선만 보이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우린 도형 중에서 선을 이용해서 사선을 그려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각형의 모서리 끝에서부터 끝을 잇는 사선이죠. 네, 하나 더 그려줄게요. 사선 하나, 이번에는 오른쪽 끝에서부터 이 아래쪽으로 향하는 사선. 네, 일단 대충 해주시고 나중에 다시 좀 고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사선 두 개는 어떤 컬러를 해주시냐면 도형의 윤곽선에서 이 연한 회색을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어, 선의 두께를 매우 두껍게 할 건데요. 육 포인트 정도로 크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나중에 얘가 좀 작아지면 이 선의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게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도형의 윤곽선에서 대시를 선택을 해주시는데 이 대시 중에서 여기 세 번째 있는 거 있죠? 사각 점선을 이용해 주세요.
이제 또 하나의 도형을 준비할 건데요. 이 도형은 어, 기본 도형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는 겁니다. 직각삼각형. 이것을 이용해서 Shift 누르고 드래그를 한 다음에 거의 이 도형의 절반 정도가 되게끔. 자, 그러면 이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어, 아까 얘가 십 점 오 정도가 됐으니까 얘 크기는, 어, 높이나 너비가 뭐 오 점 이삼 이 정도면은 딱 절반 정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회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딱 이 도형에 맞닿게 그렇게 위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하나 더 복사를 합니다. 자, 끝으로 복사를 해서 그 다음에 이번에는 회전에 좌우 대칭. 그 다음에 이제 요 두 개를 한꺼번에 복사를 해서 회전을 해서 상하 대칭으로 해가지고요. 이 각각의 이 밑에 있었던 이 가이드 도형 있죠? 이 도형과 네, 딱 맞닿게 하면 이렇게 예쁘게 배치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이 네 개를 갖다 모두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 맨 뒤로 보내기 하면요, 이 가드, 가이드 했었던 이 도형이 나타날 건데요. 요거는 지워버릴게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 컬러를 입혀야 되겠죠. 이 컬러가 제가 이 말씀드린 이 패턴, 이 패턴으로 하기 위해서는 컬러를 잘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첫 번째 직각삼각형은 도형 채우기 스포이트 기능을 이용해서 제가 여기에 사용했었던 연한 그린 컬러를 선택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윤곽선은 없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것을 그대로 서식 복사 컨트롤 쉬프트 C에서 여기에다가 네, 이렇게 더 적용을 해볼게요. 얘 같은 컬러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어떤 컬러일까요? 나머지 한꺼번에 둘 다 선택하고 도형 채우기 스포이트로 해서 이번에는 진한 그린 컬러를 네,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냥 예쁜 컬러를 두 가지로 이렇게 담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웬만하면 이 패턴 예쁘게 나오거든요. 자, 이제 이것을 전체적으로 컨트롤 G 해서 그룹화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것을 굉장히 조금 크게 확대를 한 다음에 다시 조금 조정을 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처음에 만들었었던 이 사선이 위치가 제대로 맞는지, 그러니까 이 위치를 이렇게 바꿨었다가 다시 한번 이 연결을 하면서 이 도형에 나타나는 그 꼭지점, 이 점에 딱 맞닿는지 이 위치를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대충 만들었지만 내 위치를 정확하게 사선으로 예쁘게 만들기 위한 네, 지금 작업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모든 조각의 디자인이 완료가 됐으니까 이대로 저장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어, 이것은 조금 특이해요. 왜냐면 지금 만들어져 있었던 이 사선 때문에 그대로 저장했다가는 네, 이 패턴과 패턴 사이, 이 조각과 조각 사이에 이격이 발생이 되면서 약간 들뜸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잘 연결되지 않고 뭔가 예, 단절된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걸 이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런 다음에 그림으로 붙여 놓은 다음에 네, 그런 다음에 이 그림 안에서 벌어져 있는 이런 불필요한 여백을 없애주는 겁니다. 제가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 그림에서 그림 서식에 자르기를 이용해서 지금 여기 살짝 있는 여백들 있죠. 이것을 없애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없애주시냐면 네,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는데 좀 충분히 들어와 주세요. 네, 왼쪽도 마찬가지. 여기서 조금씩만 이동하고 싶다면 Shift가 아닌 Alt키, Alt키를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요, 원하는 위치로 마우스가 좀 부드럽게 잘 이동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상하 좌우 모든 것을 맞췄으면 이걸 그대로 저장은 해도 되는데요. 어, 우리는 요것을 좀 패턴을 약간 좀 작게 어차피 보이게 할 거니까 네, 크기를 좀 줄일게요. 저는 한 뭐 이 점 사 정도, 이 점 오 정도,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크기를 적당하게 줄이고 이것을 저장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그림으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저장되는 이름을 대충 일 번이라고 제가 저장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패턴을 적용하면 됩니다. 새로운 슬라이드에서 도형 하나 직사각형으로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도형의 채우기를 그림으로 합니다. 그리고 그 그림을 아까 저장했었던 일 번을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그대로 두느냐? 아니죠. 우리는 패턴으로 해야 되니까 그림 서식을 선택을 한 다음에 자, 도형 옵션 채우기 부분에서 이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림을 질감으로 바둑판식 배열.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자, 배율이 나오고 이 맞춤, 대칭 유형 이런 부분이 거의 기본값이 바로 이런 상태인데요. 그러니까 이 패턴의 크기별로 해서 바둑판식으로 쭉 나란히 놓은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대칭 유형을 바꿔야 되겠어요. 이 대칭 유형이 지금 현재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자, 가로로 바꿨을 때 또 세로로 바꿨을 때 이렇게 무늬가 달라지는 걸 느끼죠? 이제 우리가 원하는 무늬는 바로 모두입니다. 모두로 했을 때 우리는 이 아가일 패턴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아가일 패턴이 약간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해서 이 가로가 약간 좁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배율을 바꾸겠습니다. 배율 X축을 갖다가 여기를 음, 백 퍼센트가 아닌 칠십 정도로 해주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그 아가일 패턴, 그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거죠. 자, 이것을 크기를 크게 한들 작게 한다. 네. 그냥 얼마든지 이것은 패턴으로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쉽게 우리 패턴 디자인을 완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윤곽선 없이 해가지고 전체 슬라이드 보면 이렇게 작은 패턴도 쉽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정리하자면 이런 패턴으로 해서 우리 배경을 갖다가 조금 진하게 변경을 한다면 네, 이런 패턴 만들어지는 거고요. 예, 사방을 아까는 이 두 개씩 컬러를 이제 같이 했는데 이거는 네 개가 다르죠? 이렇게 달랐을 때 어떤 패턴이 만들어지는지 여러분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또 하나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이런, 음, 네 개의 컬러로 이루어진 이런 패턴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면 네, 이렇게 아주 다양한 패턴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수많은 패턴, 그러니까 만들다 보니까 제가 이 정도로 많은 패턴을 만들었었는데요. 네, 이런 컬러를 화려하게 한번 적용을 해보면서 한번 멋진 패턴 디자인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